제가 이 위기를 기회로 전환하기 위해서 오늘 어려운 결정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총선에서 저는 세 가지 제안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구십칠 년에 김대중 대통령 후보 정책보좌역으로 국민회의 입당해서 정권교체에 기여했습니다. 대통령께서 당시에 여소야대 상황에서 정말 어렵게 국정을 운영하셨지만 세 가지 말씀을 하셨어요. 첫째, 좋은 정책으로 중산 서민의 정당이 되라. 그리고 당원과 당직자들이 화합하고 단결해서 민주정부를 계승해라. 그리고 험지인 영남에도 진출해서 전국 정당이 되라. 이 세 가지 가르침을 지금 우리 당이 정말 제대로 하고 있습니까? 저는 총선과 대선에서 김대중 대통령께서 남기신 이 세 가지 가르침을 제대로 실천하는 것이 선거 승리에 정말 효과적인 대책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설날 고향 다녀오셨죠? 고속도로 통행료 면제, 그거 제가 설계해서 문재인 후보 공약으로 했던 것입니다. 농어촌 지역에 가시면 어르신들 백 원 행복택시, 그거 제가 원래는 천 원 택시로 설계해서 공약으로 했는데 문재인 정부에서 백 원 택시로 확대한 것입니다. 전남에 가면 청년, 청소년 백 원 버스도 있습니다. 이런 좋은 정책 하나가 국민에게는 혜택을 주고 우리 정당에는 국민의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좋은 정책으로 선거 승리하자, 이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번 총선을 앞두고 윤석열 정부가 민생은 외면한 채 야당 탄압과 외유, 정쟁을 일삼지 않습니까? 우리 당에서 제가 월 삼만 원 청년 패스, 그거 제가 수십 년간 십 년 넘게 연구해서 설계해서 이번에 김민석 의장님께서 공약으로 채택했습니다. 삼삼삼 세 자녀 이상 출산 신혼부부에게 삼십삼 평 분양전환 공공임대 제공, 이 자녀 출산 신혼부부에게 이십사 평 분양전환 공공임대 제공, 그거 이천십사 년 십일월부터 제가 신혼부부 집안채 포럼하면서 당에다가 줄기차게 얘기해서 이번에 관철했고, 이개호 의장님께서 발표하고 이재명 대표님께서 핵심 공약 사항으로 발표해서 정말 국민적인 관심을 모았지 않습니까? 이번 설의 칠 대 공약 중에 제가 설계하고 있는 것이 세 개나 들어 있습니다. 좋은 정책이 국민에게는 혜택을 주지만 우리 정당에는 득표에 큰 효과적인 대책 아니겠습니까? 제가 정말 그 지금까지의 경험을 토대로 이런 좋은 정책을 가지고 당에 기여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십사 그런 말씀드립니다. 이번에 철도 지하화 이십사 년 일월 구일에 철도 지하화 특별법이 제정됐습니다. 제가 신속하게 전문가 토론을 거쳐서 우리 이재명 대표님께서 신도림 현장까지 가셔서 철도 지하화 네 가지 약속, 네 가지 실천 발표했습니다. 이런 정책을 가지고 우리가 국민에게 다가갔을 때 개인 인물에 의존하지 아니하고 전 국민적인 지지를 받고 국민에게 혜택을 줄 수 있는 그런 정책 선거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